네, 에이스테크 주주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 헌터입니다. 자, 오늘 이 에이스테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어, 이 바닥 구간에서 이렇게 한번 반등이 나오다가 갑작스럽게 지금 연속적인 하락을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시점에서 우리 에이스테크 주주분들 아무래도 조금 불안한 마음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우선적으로 제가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과 에이스테크 주주분들을 위해서 아무래도 이제 가장, 어, 오늘 영상에서 이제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시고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세 가지에 대해서 좀, 좀 답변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어떤 내용이냐? 일단 우선적으로 자, 우리가 이렇게 지금 저점 매수와 고점 매도에 대한 선별적 대응 방법.
매도 신호 발생.
자, 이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 가장 중요한 부분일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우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미공개, 미공개 분석 재료 분석 자료집. 자, 이 보고서 파일에 대한 내용들도 제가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 편에는요, 이 왕대박 핵심주. 자, 지금 지수가 하락을 하다가 이제 막 상승을 하는 흐름이기 때문에 저평가 우량주 쪽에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는 이 세 가지에 대한 내용들 오늘 영상에서 제가 준비를 했고, 결과적으로는 어떤 종목이든지 이제 수익으로 마감할 수 있는 제 노하우를 백 퍼센트 모두 오늘 공개할 예정이니까요. 딱 이 분 정도만, 어, 투자를 해주셔서 오늘 영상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신다면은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본격적인 설명에 앞서서 이 미공개 재료 분석 보고서 파일을 제가 조금 설명드릴까 해요. 자, 지금 이 영상 보시게 되면은 이 에이스테크의 투자 전략 핵심 보고서 파일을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 같은 경우에는요, 우리 이제 식스지 산업, 자, 결국엔 사 차 산업 수혜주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이 파이브지 산업 전망 및 잠정 매출 추이를 제가 준비를 했고요. 자, 이월 달에 노출 예정 공시 한 개와 이슈 두 가지를 현재, 어, 이 투자 보-, 전략 보고서 안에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자, 매물 집중 구간 분석 이후에 우리가 목표가를 설정을 해서 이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를 활용해 가지고 고점 매도 그리고 저점 매수할 수 있는 이런 나름대로의 선별적 대응 방안을 제가 하실 수 있도록 이 자료들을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어, 그리고 오늘 에이스테크 지금 시청하시는 주주분들, 자, 모두 다 괜찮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에이스테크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제 차근차근 한 분 한 분 다 파악을 하고 체크한 이후에 현재 지금 제가 준비한 투자 전략 보고, 보고서 파일들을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 자, 이쯤 되면 눈치 빠르신 분들은 아마 제가 처음 설명드린 차트를 보면서 어, 조금 차트가 특이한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자, 이쯤 되면 보시게 되면은 중간중간에 자, 이렇게 빨간색 표시 보이시죠? 자, 빨간색 화살 표시, 그리고 이렇게 파란색 화살 표시 중간중간에 이렇게 계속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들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자, 바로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라는 건데, 이 신호 검색 시그널에 맞춰서 매수와 매도를 하면은 선별적 대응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이 에이스테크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고 있는데 차트를 조금 늘려서 보시게 되면은 자, 중간중간에 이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 보이시나요? 조금 확대를 해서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하락 추세에서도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구간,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전략들을 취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들을 우리가 충분히 숙지를 하고 확인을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조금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빨간색 화살표 보이시죠? 자, 이게 바로 매수 시그널이고요. 조금 늘려서 여기 보시게 되면은 자, 파란색이 보이실 거예요. 자, 이렇게 매수 매도 시그널에 맞춰 가지고 우리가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고점 매도, 저점 매수 전략을 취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 애널리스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투자 전략 보고서, 자, 여기 파일에 있는 핵심적인 내용들 아까 제가 설명드린 부분들 있죠. 자, 이월 달에 노출 예정 공시와 뉴스 두 개. 자, 이 재료 분석을 토대로 해서 일단은 제가 말씀드리는 이 목표가를 먼저 설정을 하시고요. 마음 편하게 홀딩하고 계시다가 지금 제가 말씀드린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자, 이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보시면서 그냥 고가에서 매도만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자, 추세를 탈 때 한번 나왔다가 고점이 꺾일 때 팔고 다시 또 상승 시그널 나오니까는 주가 계속 상승을 하죠. 자, 그러고 난 다음에 또 어떻게 됩니까? 자, 조금 더 지나시게 되면은 이렇게, 물론 최고점 매도까지는 아니에요. 네, 물론 최고점 매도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우리가 업계에서는 팔 수 있는 이런 매수 매도 시그널 포인트, 자, 이것만 있으면은 우리가 굳이 걱정하실 이유가 뭐다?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주식 어렵게 할 필요가 없어요. 자, 이미 꾸준하게 수익 내시는 분들 지금처럼 이렇게 자기만의 차트 그리고 수신호 검색기를 활용해서 차곡차곡 수익을 다 쌓고 있습니다. 자, 이거 절대 오픈 안 하죠. 아마 전부 다 수박 겉핥기 소리만 하고 있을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원래 저도 이거 공개 안 하려고 했어요. 근데 하도 이제 시장이 많이 안 좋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특별히, 자, 특별히 선착순 몇 분?
매도 신호 발생.
열 분에게만 지금 현재 제가 사용하고 있는 실제로 실전투자대회 상위권을 입성하게 만든 자, 이 신호 검색기를 제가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꼭 인증을 해주셔야지 제가 그래도 조금 힘이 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말씀드렸었던 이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필요하신 분들 자, 그냥 따라만 오면 됩니다. 따라만 오면 수익 나는 검색기니까요. 야, 나 정말 진짜 수익 간절하다. 그리고 신호 검색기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지금 현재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보이시죠? 자, 이 번호가 저하고 직통적으로 닿을 수 있는 연락처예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자, 여기로 뭐다? 간절합니다. 자, 나는 정말 수익 간절합니다. 이 매수, 어, 매수 매도 신호 검색기 활용해가지고 진짜 나 큰 수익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딱 열 분에게만 제가 보내드립니다. 열 분. 네, 선착순 열 분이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그거를 인증하는 방법은요. 자, 위에 보이시는 배너로 간절합니다라고 문자로 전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그분들 한 분 한 분 다 제가 체크해서 선착순 딱 열 분에게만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 이 영상 확인하는 즉시 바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제가 지금 현재 뭐죠? 자, 이 두 가지 설명드렸어요. 두 가지. 자, 저점 매수, 고점 매도 하는 방법 제가 정확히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미공개 재료 분석 보고서 파일 설명드렸고, 자, 이 두 가지 꼭 한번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 왕대박 핵심주. 자, 이 종목 뭔지 제가 설명드리고자 하는데 긴 시간 아니고 딱 일 분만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이 왕대박 핵심주 바로, 어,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매수 신호 발생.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